안녕하세요. 박상인의 경제브릿지입니다. 앞 영상에서는 스웨덴의 소유지배 구조에 대한 특성, 그리고 스웨덴 재벌들이 오남용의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지 않는 이유에 대한 첫 번째 순서로 정치적 우월성, political supremacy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소셜 거버넌스라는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웨덴의 소유지배 구조가 갖고 있는 한계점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웨덴 같은 이 노딕 컨트리들, 북유럽 국가들 같은 경우에 경제적인 부패 문제가 없이 투명성이 잘 확보되었다라든지 법의 지배 문제, 언론의 독립성 같은 이런 것들에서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하고 비교해서 우리는 이런 세 가지 특히 카테고리에서 노딕 컨트리들하고 상당한 수준의 차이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이 부패가 없는 문제들 관련해서는 경제정보의 투명성이 굉장히 보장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옆집에 있는 사람들이 세금을 얼마 냈는지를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같으면 개인정보라고 해서 난리가 날 텐데요. 스웨덴에서는 경제적인 정보는 개인정보의 보호를 받는 경우가 드뭅니다. 즉, 옆집에 있는 사람이 뭔가 소비를 많이 하고 뭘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호기심에 이 사람이 도대체 돈을 얼마나 벌길래 저런가 해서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검색을 했는데 세금은 조금 냈는데 많이 쓴다, 신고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경제적인 정보들이 투명하게 공개되기 때문에 경제 관련된 부패들이 일어나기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법의 지배, 이 사법부의 독립성이 철저하게 지켜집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처럼 재벌들이 사법특혜를 받고 삼 년 징역, 오 년 집행유예를 받고 이런 것들은 사실 스웨덴에서는 상상하기가 어려운 일입니다. 따라서 스웨덴 재벌들의 일탈들이 사법적인 통제에 의해서 일어나지 않게 되는 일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 언론의 독립성 역시 굉장히 철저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 언론의 독립성이 어느 정도까지 지켜지냐면은요, 기자들이 수시로 그 선출직 공무원들이나 관료들한테 가서 그 사람들이 사용한 신용카드 내역들을 보여달라고 해서 공적인 용도에 사용한 신용카드 정보들까지 다 언론들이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스웨덴의 어떤 여성 장관이 아마 실수 같습니다만 그 법인카드, 공무원 카드를 통해서 기저귀를 몇 개 사서 그게 언론의 정기적인 검색에 걸려가지고 기사가 되고 결국은 장관에서 사퇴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우리 같으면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죠. 국립대 스웨덴 교수들도 물어보면은 자기들도 공무원 신분이기 때문에 기자들이 언제든지 찾아와서 자기 컴퓨터 보여달라고 하고 그렇게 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 이에 반해서 의료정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철저하게 프라이버시를 지켜주고 우리보다 훨씬 프라이버시에 대한 보호가 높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경제나 부패 관련된 문제에서는 철저하게 정보가 공개되고 여기에 언론의 독립적인 감시 기능도 매우 활발하고 법원의 법 집행 역시 대상의 가림 없이 엄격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이것을 우리가 소셜 거버넌스라고 부릅니다. 이런 소셜 거버넌스가 있기 때문에 스웨덴 재벌의 경제력 집중에서 오는 오남용 문제들이 역시 사회적 통제하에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일부 분들이 한국 재벌도 스웨덴처럼 그런 사회에 대한 기여를 약속하고 그리고 우리는 재벌의 세습을 제도적으로 허용하자라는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런 스웨덴식의 스웨덴 재벌과 스웨덴 정치 사이에 이런 대타협이 가능했던 것은 두 가지 전제 조건이 있어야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정치적인 supremacy, 우월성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소셜 거버넌스, 사회적인 통제가 작동해야 됩니다. 그런데 앞 영상에서 여러 번 보여드린 것처럼 우리는 사실 재벌의 영향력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사모법칙 같은, 사실 재벌에 대해서 사법적인 예가 너무나 만연합니다. 언론에 대한 재벌의 영향력이 너무나 크다는 것은 우리가 일상을 통해서 충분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치 권력들이 재벌들에 대해서 오히려 눈치를 보기 시작한 것도 이미 오래된 일입니다. 정치 권력이 경제 권력에 대한 통제를 행사하고 있었던 것은 아마 박정희 시대 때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 전제 조건이 만족되지 않은 상태에서 스웨덴식의 대타협이라는 것은 일어날 수도 없고, 그런 대타협이 일어난다고 한들 재벌의 세습만 제도화시켜주고 재벌의 경제력 집중만 강화시켜주는 부작용만 더 낳습니다. 이런 힘의 균형이 이루어질 수 있는 제도적인 그러한 바탕이 없이 쉽게 스웨덴식 개혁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무지와 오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스웨덴 같은 경우에 재벌들이 존재하지만 재벌이 존재함으로 해서 생기는 부작용들은 최소화 또는 많이 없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웨덴의 학자들은 스웨덴의 이런 소유 지배 구조의 문제점에 대해서 최근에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기업이 죽지 않고 계속 산다는 것입니다. 기업들이 망하지 않고 계속 있는 게 좋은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만은 사람과 마찬가지로 기업도 생멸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사회의 법칙입니다. 왜냐하면 특히 혁신형 경제 경우에는 새로운 아이디어는 도전기업에 의해서 보통 가져오고 그런 도전기업이 기존 기업을 대체하면서 dynamics가 생기고 혁신이 생기고 발전을 합니다. 그게 구십 년대 이후에 미국을 중심으로 하는 혁신 경제가 발전해가는 양상인데, 많은 스웨덴의 학자들은 스웨덴의 이런 경직된 소유 지배 구조가 그런 혁신 경제에 맞지 않고 결국은 그런 혁신 경제에서 뒤떨어지는 것이 아닐까라는 우려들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스웨덴 관련해서 어, 우리나라에서 흔히들 세금 이야기할 때 오해들 하는 것이 스웨덴 같은 경우에 뭐 상속세 같은 게 없다라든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스웨덴은 기본적으로 어, 정책이 소득 분배를 굉장히 강하게 하는 정책입니다. 즉 소득에 대한 누진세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소득 불평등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소득에 대한 세금을 굉장히 누진적으로 강하게 매기는 대신에 재산세라든지 이런 상속 부분에 대한 세금은 강하게 매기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재산들이 상속이 되더라도 실제로 그것이 소득화될 때는 공평화되도록 하는 제도가 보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combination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소득 부분에 대한 강력한 누진세율이 없이 재산 관련된 세금을 북유럽은 이런데 우리는 이렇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매우 무지몽매하는 이야기가 아니면은 국민을 속이려는 꼼수 같은 이야기라는 것도 스웨덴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스웨덴 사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해외 사례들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외국 사례를 볼 때 어떤 맥락에서 어떤 제도가 작동되고 안 되는지를 확인해야만 정확하게 우리를 이해할 수 있다는 그런 어, 교훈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